엠비씨 Everyone.
랜덤 플레이 댄스 저희 주간 아이돌 좀 보셨습니까? 그때 지난 랜덤 플레이 댄스 했, 했었나요?
했죠, 했어요.
했었나요? 아, 완전 망했었나요 그때?
아,
아, 맞다 그때.
아, 무슨 망해요. 저보다 더.
아, 맞다 그때.
아, 무슨 망해요. 저보다 더 못한 애들이 있을.
아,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저희랑
이리 와요,
아, 맞다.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디가 이리
<laughs> 아,
저희랑 얘기를 해주세요.
와요.
저보다 망한 사람도 있었을 건데 내가 차, 내가 찾아서 보내드릴게요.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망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망했던 것 같아요.
So hot, 난 너무 뜨거워. Hey, 가사 아무 까먹었어요.
아,
나 이거 몰라야 돼.
네.
살살살 살살 살살.
이번에 설욕전 한번 가야죠.
참, 네?
설욕전.
그러면 예쁜 성과까지 포함해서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한 번에 성공한다 그러면 저희가 지나 양이 원하는 선물을 드립니다.
Anything 갖고 싶어 다.
어? What kind of do you want?
어떤 거 갖고 싶어요?
남자친구?
Oh, of course.
아니에요, 아니에요. 화장품.
Oh, wow. What kind?
아니면 토끼 미용.
만약에 성공하면 뭐 화장품이든지 뭐 토끼 미용이든지.
오케이. 근데 어차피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선. 내가 기억을 못해, 어제 것도. <laughs> 저는 지금
아, 해보면 해보면 알잖아요.
저기 지난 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게 참 그래요. Oops 같은 노래는 일훈이가 있으면 있어야 되는데
네.
어.
Oops를 안 한 지 일 년이 됐어요.
아, 그래.
옵스란 노는 뺍시다 그러면.
그래, 탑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어, 블랙 화이트하고 톡톡톡.
Black or High하고 그다음 톡톡톡.
그게 같은 노래예요, Top Girl.
아, 아 죄송합니다.
톡톡톡 뛰는 핫걸 맞잖아요, 그죠?
아, 핫!
나 가사 기억 안 나는데.
핫!
Too Hot.
좋아. 네. 자, 랜덤 플레이 음악 주세요.
요!
보이고 싶어 유치하고 뻔한 그 사랑에 빠져나봐요.
나봐요.
주책맞게
깨나봐요.
잘한다, 지나!
미쳤나봐요. 고민을 해요. 너에게 더 예쁘려 해요.
아,
이러는 너에게
아니, 선생님, 선생님, 틀리셨잖아요.
시, 틀렸어요. 틀렸어요.
선생님, 틀리셨잖아요.
그 같은 노래요. 아닌 줄 알았어. <laughs> 왜 순서를 그렇게 나오게 했지?
아, 랜덤이니까.
누가 했어요, 지금?
아니, 랜덤, 랜덤 플레이 댄스잖아요.
<laughs> 손. <laughs>
그러면 아깝게도 지금 이제 우리
아, 머리 아파.
예, 실패입니다.
강아지 미용은 실패입니다. 대신 그럼 이번에는 화장품 걸고 가죠. 화장품.
화장품?
네.
화장품 세트를 걸고 갑니다. 음악 주세요.
Why? Black and white.
어쩜 그러니 너는 몰라 내 맘 몰라 왜 몰라 너와 나
자!
오늘 밤 I'm so 오늘 밤 I'm so
어, 나 외웠다.
봐봐, 몸이 나오잖아요.
Hey mister, hey sister 저리 비켜줘. 어때 hot so hot 느낌을 원하니? Are you ready? I'm ready. 어머머머 뒤로 웃지 마. 어머머머 자꾸 어딜 봐.
저기요.
네, 틀리셨어요.
화장품 실패.
아, 근데 이게 앞뒤를 바꿔주면 안 돼요.
예?
저는 항상 그 순서대로만 외워요. 가사까지 까먹었던 그렇다니까.
근데 그거 알아요? 여기에 나왔던 모든 출연자들 중에 랜덤 플레이 댄스를 이렇게 틀리고도 전혀 아무렇지 않은 사람은 지나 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멘탈이 갑인 것 같아요.
예.
원래 혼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받아들이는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거 이게 화장품이 별로 필요가 없었군요.
이거는 그냥 바로 받아들여. 필요 없어요.
이거 용돈.
<laughs> 용돈은 있으면 좋죠.
<laughs> 그럼 이번에 용돈 걸고 한번 할까요?
할까요?
네. 자, 왜 용돈을 그, 아, 살다 살다 용돈 걸고 랜덤 플레이 댄스 처음입니다.
처음이죠. 예, 처음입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너와 나 black and white.
어?
No, 너와 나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어, 네.
네 멋대로 제 멋대로. 어쩜 그래.
네!
너는 몰라 내만 몰라 왜 몰라. 너와 난 beautiful girl.
어, 이룬이.
정말 지가 좋아 좋아.
와!
짧은 치마 따윈 강요하지 마요 하지 마요.
마요.
Beautiful girl. 아, 난 top girl 톡톡톡 튀는 hot girl. 난 top girl 톡톡톡 튀는 hot girl. 반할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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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들걸 매력이.
틀리셨어요.
완전 뿜뿜 터질 것 같아.
예, 아, 정말 저희도 속이 터질 것 같아요.
끌려와. 아니 근데 그거는 top girl 안 한 지 좀 됐어요, 사실.
선물하고 뭐 인연은 좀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그러면 두 곡만 정해봐요, 두 곡.
나 좀 스트레스 받아요, 지금 갑자기.
그러니까 저희가 곡이 많으니까 스트레스 받잖아요.
아니 왜 저 노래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두 곡만.
<laughs> 아 진짜.
아유, 히트곡이 많은 거예요.
그만큼 히트곡이 많은 거잖아요. 많은 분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거죠.
그럼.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두 곡만 줄여봐요, 두 곡. Black or White랑 <laughs> Black and, Black and White랑
Black and white. 해서 네.
네.
and then Too Hot.
전 몰라요. 그냥 아, 나 모르겠어요.
그러면 Black and White랑 Too Hot으로 갑니다.
좋아.
알겠어요.
예? 자, 음악 주세요.
해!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너와 나는 black and white. 너는 hot, 너는 cool. 겉보는 게 mystery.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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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뜨거워, 뜨거워, 난 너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난 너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난 너무 뜨거워. 에이 거기 나를 보고 웃지 않을게.
어쩌면 내 취향이 너.
죄송한데 이제 다음 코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예, 왜냐면 도저히 어, 가망이 없어요.
네. 이게 되게 어렵다.
아니 이게 왜 맨날, 맨날 혼자 이렇게 흔들어요?
이게 호흡곤란으로 쓰러질 것 같아요.
아,
네, 나이가 들어서.
힘드니까 다음 코너로 빨리 넘어가고 싶죠.
다음 편 빨리빨리.
아니 다음 코너는 앉아서 하면 됩니다.
아스, 좋아요.
자, 우리 지나 양을 위해서 다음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갑시다.